국민의힘이 중국인 삼 대 어, 이 쇼핑 방지법 이거를 당론으로 추진하겠다라고 이제 밝혔습니다. 그 삼 대 쇼핑 방지법에는요, 의료, 선거, 부동산 관련된 것인데, 이 의료 같은 경우는 이제 어, 외국에 있는 분들이 국내에 들어와서 뭐 육 개월 이상, 이 또 법이 바뀌었어요. 이거 지금 이거 옛날 거 아닙니다.
네.
이만 원 내면 바로 받을 수 있는 게 아니라 그 논란 이후에 바뀌었어요.
음.
자, 근데 이게 그다음 선거권, 이건 항상 그 한동훈 대표도 문제를 제기했던 문제죠.
네, 그럼요.
부동산 소유할 수 있는 거 이건데, 근데 제가 문제 제기를 하는 것은 굳이 이거를 뭐 이거는 일반적인 법으로 하면 돼요.
아, 당연하죠.
외국인에 대한 어떤 적용으로 하면 되는 건데 또 추진하고 있어요.
당연하죠. 예.
근데 아니 이거를 딱 집어서 중국인들 상대로 해서 한다. 지난번에 김민수 최고위원이 그 중국인들에 대해서 뭐 어마어마한 비판도 하고 막 강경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?
네. 네.
근데 당이 이렇게 공격적으로 중국인을 똑 찍어서 이렇게 한다는 거? 아니 물론 중국인들에 대한 뭐 범죄도 있고 여러 가지 어떤 이 정서도 있습니다만은, 그러나 지금 중국인들이 또 국내에서 긍정적인 어떤 제, 이 경제적 효과도 굉장히 크지 않습니까?
어, 그럼요. 그럼요.
그런데 공당에서 딱 찍어서 어떤 특정 국가를 딱 찍어서 중국인 삼 대 쇼핑 방지법? 이게 지금 제정신이에요?
저게요.